많이 안 바라고 한 대 분량만 저희 구독자 이벤트 주시죠.
네. 네. 아,
자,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이벤트 끝났습니다. 날짜가.
네.
예.
이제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서른두 명이 어, 팔로우하고 태그 걸어서 해주셨는데 이제 그분들은 우리 무슨 게임이죠 이거?
핀볼 게임.
핀볼 게임에 서른두 명을 넣어서 맨 마지막에까지 맨 마지막 꼴등에게 일 등을 다시 한번 드리는 거 하죠.
네. 네. 네, 네, 네.
자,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합니다.
고! 자, 시작됐습니다.
몇 명이죠?
서른 몇 명이지?
서른두 명.
서른두 명?
꼴등인가요? 일 등인가요?
꼴등, 꼴등, 꼴등.
꼴등.
꼴등이 되는 당첨되는 거야.
꼴등이 일 등이네요.
당첨.
어, 한번 나가실 거예요.
오케이. 나갔어요?
어.
이거, 이거, 이거 진짜, 진짜 떨어졌어, 떨어졌어.
보라돌이 뭐야?
보라돌이 누구야? 이거 누구야?
배찬용.
배찬용? 배찬용. 배. 이 사람 되는 것 같은데? 바로!
다 떨어진 거 아니야?
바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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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많아요, 여기. 어, 이거 뭐야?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어? 야. 어?
저렇게 한 번씩.
하나, 어, 어, 어. 몇 명 남았어? 하나, 하나.
둘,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뭐야, 이름 뭐야, 이름 뭐야, 이름 뭐야? 이거, 이거, 김명식 아니야, 김명식?
명식님 끝.
떨어, 떨어져, 떨어졌어, 이거 뭐야?
세 분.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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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누구야? 배.
석호는 저희 팀장, 팀장님이에요.
배색, 직원, 직원, 이거 뭐야, 이거 한 명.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루, 서고자?
석고장.
어? 이게 누구야, 이게?
저희 팀장님이랑
네, 예, 예.
어,
루루라이 현 라이더
루루, 라이더.
어, 저희 팀장이 돼도 되나?
라이더.
어! 루루, 루루짜?
안 돼.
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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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루. 어?
루루짱,
루루짱.
어?
석호짱
안 돼.
석호 물건 대신 대팔 수 있는 자, 자기가, 어, 자!
아,
루루, 어!
루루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끝났습니다.
네, 드디어
<laughs> 서른두 명이 시작했는데 그 맨 처음에 그 혼자 남아있던 분이 누구였죠? 무슨 한 명이 그 초록색 분이 남아있었는데 그분이 거의 일 등인지 않아, 꼴등이지 않았는데 내려오니까 여섯 명이 남아서 거기서 이제 누가 됐냐면 마지막에 들어가신 분이 룰루현 라이더 그분이 되셨고요.
혼자. 아, 아, 아. 네네.
어, 그분에게 에울루스 알에스엘 타이어를 어, 세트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업비도 물론
네, 작업비는 무료로 해드리고 이십육 시, 이십팔 시, 삼십 시 중에 원하시는 타이어로 고르시면 됩니다.
네. 네. 야, 이게 그래도 금액이 한 이십, 한 육만 원 정도 되는 거잖아요?
네, 이게 하나에 십이만 구천 원이니까.
네, 근데 딸랑 서른두 명이 시청해서 어, 삼십이 대 일 경쟁률을 뚫고 되셨는데 아, 좀 약합니다.
네. <laughs>
예, 좀 나중엔 더 좋은 걸로 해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음. 네.
한 백 대 일 정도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좀 우리 열심히 해가지고 또 많은 것들을 우리가 좀 지원받아서 협찬받아서 많은 걸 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샤크한 김민수 감사합니다.
옥자네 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